어, 지금부터 그 로또 나들이 로또 <laughs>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은 어, 테스트 영상이고요. 이거를 앞으로 어떤 컨셉으로 잡아갈 것인지 그 이따가 결정해서 한 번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같은 경우는 어, 원래 이런 거 만드는 거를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이제 복잡하고 설명이 오래 걸리고 시간이, 그래서 일단은 번호 예상 번호 뽑는 거 먼저 해드리고, 나중에 시간 날 때 이제 이거 하나씩 그 나름대로 만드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분포도로 보는 거하고 이제 이웃 숫자 이렇게 어떻게 떨어져 있는가, 그리고 전 일, 이, 삼 회차나 뭐 이렇게 콜드 숫자에서 어떤 식으로 분포되는가 이 보는 방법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당첨번호에서 이 숫자들 나눠 갖고 어떤 식으로 볼 건가 이런 것들 네, 쭉 해야 되는데, 어, 일단은 이 자료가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이거 설명은 만드는 법은 나중에 하고요. 일단은 그 맞든 안 맞든 제 나름대로 예상수 뽑아 갖고 어, 그거를 설명해 드리는 걸로 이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은 테스트 영상이고, 어, 이따가 밤에 그 새벽에 한 번 더 저기 해갖고 내일 그 보실 수 있게끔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어, 요까지만 이런 것도 일단은 이게 한번 만들어 놓으면은 딱 보기 편한데, 이런 거는 나중에 시간 날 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그 오월 이십일일 현재 일단 개국 방송 먼저 시작하는 거니까 나중에 그 구독 눌러주시고 그리고 그 홍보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일단 천 명 돌파했을 때 나중에 봐서 그 프로그램 이렇게 공개적으로 올릴 수 있는 건 올려드리도록 하고, 근데 전체를 다 올리지는 않을 거거든요. 요거는 제가 만드는데도 시간도 오래 걸렸고, 그래서 아무튼 간단하게 보실 수 있는 거 몇 가지 정도는 나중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